이거 어떻게 타는데? 이거 어떻게 타? 나 용궁 갈래.
거기 너 내 매력에 빠질 준비가 된 거야? 구독은 누른 거고? 구독 구독!
이거 뭐야? 얘 뭐야? 물좀비? 물속에 좀비 있... 우와, 잠깐만, 여기 집 같은 거 있다. 이게 바로 아틀란티스인가? 오, 상자 있어.
난 없냉 히읗.
오, 보물지도. 보물 어디? X표. 근데 저 위치가 어딘지 모르잖아. 아, 난파선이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틀란티스인 줄 알았는데 삐빅 난파선입니다. 몰랐습니다. 아. 와, 신기한 거 진짜 많이 늘었다. 이거 야생으로 사람들이랑 해도 재밌겠다. 아, 아니. 아, X가 보물인 건 나도 아는데 지금 내가, 아, 내 위치가 흰 거구나. 오케이, 저쪽 보물. 오케이, 보물 찾으러 가자.
아니, 난 물속에 아까 사람들이 아틀란티스 있다길래 난파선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죠. 그래서 건물처럼 보이는 무언가가 있길래.
뭐, 잠깐만, 뭔 소리야? 여기 혹시 막 고래 있어요? 큰 고래? 여긴데? 여기잖아. 아닌가요? <laughs> 뭔가 되게 나 때문에 엄청 답답해하는 느낌이 느껴지기 시작했어. 일단 여긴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거북이야? 헐 대박.
이게 모양이 여기니까 여기 파면 되나요? 이거 어떻게 타는데? 이거 어떻게 타? 나 용궁 갈래. 근데 일단 보물부터 캐야 돼. 여기 땅 다 파면 되나? 설마 나 농락한 거야? <laughs> 아, 멀어지면 가장자리에 흰색 네모로 떠요? 어딜까? 여긴데 완전? 깻모로 지금 보물상자 찾겠다고 땅 파고 있다. 이쪽 아니야, 이쪽인데. 어딜까? 나 방향 감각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여긴가? 딱 여긴데? 와, 이거 무슨 아키에이지 막 여신상 상반신 하반신 찾는 거야? 막 보물 주고 그러네. 이거 막 등짐으로 메고 이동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니죠? 아, 너무 악창스러운 말이었나? 어, 찾았다! <gasps> 뭐야 이거 프리즈머린 수정? TNT는 왜 있는 거야? 바다의 심장? 여러분 저 완전 좋은 거 찾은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바다의 심장? 완전 해자네. 익힌 대구. 금. 오, 철도 많고 TNT도 있고.
오. 아까 저기가 내가 난파선 찾은 그 위치 그건가? 그러면
정보, 이게 안소 방송 6주년 기원.
와, 대박. 벌써 6주년? 일단 전 금이랑 대구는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 넣어놓고. 산, 와, 이거 봐. 근데 이거 봐요. 진짜 바다에 신경 많이 썼나 보다. 이런 거 봐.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좋다면서 다 때려 부시고 있어. 캬, 완전 신기한데? 너무 이쁘다. 우와, 여기 더 깊다. 내가 인어공주다.
Look at this stuff, isn't it neat? Wouldn't you think my collection's complete? Wouldn't you think I'm the girl who has everything? Look at this trove, treasures untold. How many wonders looking around here you think? Sure, she's got everything.
또 고래 소리 같은 거 들려.
I've got yachts and gizmos aplenty. I've got hooches and watches galore. You want thingamabobs? I got 20,
개 신기해.
but who cares?
얘네 왜 몰려다녀? 무슨 고기인가? 열대어. 잔인하다니. 너 생선 안 먹니?
우와, 이거 뭐야?
Warm on the sand, betcha only they understand that they don't reprimand their daughter.
이거 혹시 아틀란티스? 뭐야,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씨.
We're made
이씨.
ready to stand.
아키 어선같이 생겼어. 어선인데? <laughs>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어보고요. <clears throat> 일단 지금 변화된 게 너무 많아서 제가 아직 적응 못한 게 많아요. 점점 마크를 하면서 다시 배워가야 될 것 같아.